혼공 후자. 네, 아주 오랜만에 상담 컨텐츠로 돌아왔습니다. 이제 예비 초등학교 여자 학생인데 지금 집에서 이제 혼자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혼공하고 있는데 이 아이 과연 이제 이제 대형 학원으로 보내야 되는가 라는 이제 어머님의 굉장히 큰 고민이 담긴 어, 사연입니다. 한번 지금부터 사연 훑어보겠습니다. 자, 일단 저도 사연을 보면서 가보겠습니다. 예비 초, 어, 예비 초 육 여자입니다. 삼 학년부터 영어 했고 일 대일 어, 주 이 회 한 시간 삼십 분. 그쵸? 그렇게 많진 않은데 일 년 하고 선생님이 이제 아이를 정리하셨다. 아, 진짜더라 확인을 해보니까 뭐 사정이 있었을 수도 있겠고, 그렇죠. 억지로 다른 쌤을 소개받아서 칠 개월 아, 일 대일 더 하고 다른 친구들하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 이제 그만두었다. 그래서 이제 그룹 수업이나 동네 학원 알아봤는데 실력이 이제 학년보다 낮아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 곳이 없었습니다. 뭐 대형 학원 생각을 못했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아, 이렇게 뭐 교습을 이제 알아보셨네요. 자, 이제 사 학년 때부터는 이제 리틀 팍스에 올인했습니다. 이렇게 삼 학년 때는 이제 교습 알아보고 사 학년 때부터 리틀 팍스. 그래서 삼 단계부터 시작해서 오 단계 마무리. 오케이. 그래서 뭐 성실하게 되게 잘 한 것 같고요. 보니까 어, 하루에 다섯 편씩 퀴즈 풀고 단어장 하고 시간이 이제 오래 걸리다가 예, 이렇게 좀 변경도 하고요. 점점 루틴이 되면서 시간이 혹은 노력이 들어가는 게 좀 이제 줄어들죠. 그래서 십 개월 정도 이제 진행한 다음에 문법책, 어, This is Grammar Starter, 어, 이랑 Writing, 초등 영문, 영문, 뭐야 이거, 영작문인가? <laughs> 하루 네 문장 쓰기 시작했다. 유닛, 문법은 유닛 원을 일 회 했다. 아이가 숙제 속도가 빠른 편이라서 시간을 많이 할애하지 않았다. 오, 오케이. 문법을 무지 어려워해서, 그쵸? 이거 끝내고 사과책 수업, 음, 사과책 제 거 말하는 거죠, 그죠? 진행했습니다. Writing 한 줄 쓰기 같은 가볍게 쓸 수 있는 교재. 오, 뭐 많이 하셨네요. 이것저것 많이 하셨어요. 자, 십삼 개월 됐을 때, 아하, 정상어학원 레테를 보고 팔 단계, 아, 자축을 했습니다. 덩실덩실. 십삼 개월 됐을 때, 오케이. 자, 십오 개월 됐을 때 청담 레테, 에, 최선 어학원 레테 받았습니다. 아, 보니까 화도 나고 자존심도 많이 상한 상태입니다. 보니까 지금 청담에서 지금 많이 자존심, 에, 그쵸. 최선은 오 단계에서 오 단계면 제일 낮은 건가요, 설마? 여튼 지금 자존심이 상했다는 걸 봐서 둘 다 지금 결실이 좀 안 좋은 것 같네요. 성실히 노력했기에, 에, 오케이, 실망감이 컸고요.
예비초는 언어적으로 전혀 감각이 없습니다. 운동 좋아하는 단순한 남자애를 생각하시면 됩니다. 언어적 감각이 없어요? 너무, 너무 빨리 좀, 네, 결단을 내리신 거 아닌가? 아, 아, 이거는 저와 논술쌤과 공기관 조사 결과, 결과를 정확히 파악한 것입니다. 아이고, 참 받아들이는데 힘드셨겠네요. 논술쌤이 안타까우셨습니다. 워낙 성실한 아이다 보니까 어, 이 년째 매일 두 시간씩 주 오 회 빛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성실성, 저희 집애랑 비슷하네요. 테크닉이 늘더라고요. 영어도 저랑 하면서 성실하다는 게 좋은 거고 눈에 띄게 나아지, 나아졌다. 숙제를 안 미룬다. 성실성이 돋보이네요. 자, 지금 하는 것들. 와, 이건 제가 다 읽지는 못할 거고 이런 쭉 보세요. 립학, 문법 쓰기다. 이 기출판사 나온 거지, 그죠? 문, 구문이 독해다. 이것도 기출판사 거. Right, right. 십 분. 영어 리딩 백이십. 워드마스터 중등 실력. 화상영어. 정답률 구십 퍼센트 내외. 와우. 문법 많이 힘들어하고 있다. 아. 근데 이제 레테 무지 어렵게 느꼈다. 청담 최선. 화가 많이 났다. 그래서 어머니께서 위로를 좀 해주셨고, 어, 이제 지금 현재 가-, 학원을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 중입니다. 어, 레벨업 하는 게 좋을지, 뭐 경쟁을 좋아한다. 두 위의 방식대로 혼공을 유지해도 좋을지, 세 번째 혼공을 하되 방향을 바꿔야 되는지. 이야, 네, 알겠습니다. 한번, 한번 의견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혼공 훗! 자, 일단은 그쵸? 딴 거 모르겠지만 경쟁을 좋아하고 성실하고, 그쵸? 언어적 감각이 그렇게 뭐 이렇게 뛰어나지는 않지만 요런 장점들이 있다, 요렇게 말씀하셨고, 대형 학원 이제, 이제 고려를 하고 계신 거죠, 그죠? 제가 좀 말씀을 드리면, 음, 근데 레테를 왜 보시는지 저는 그게 좀 첫 번째 궁금합니다. 이미 지금 대형 학원 쪽으로 마음이 많이 기울어 있는 건가요? 그쵸? 그게 전 처음에 좀 궁금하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처음에, 어, 십삼 개월 됐을 때 정상 레테를 봤잖아요. 그 다음에 십오 개월 됐을 때란 거는 이 두 개의 갭이 지금 현재 주어진 자료를 봤을 때는 이 개월인데 이 개월 단위로 지금 레테를 보고 지금 실망을 했다 이런 거잖아요. 그죠? 차라리 십삼에서 십 개월 됐을 때 정상에서 정상 레테를 보는 게 낫지 않았을까요? 노력의 결과를 보려고 하면 정상 레테 한번 보고 십오 대 또 정상 레테 보고 같은 학원 좀 연속 보는 게 좀 그런가? 근데 어쨌든 그렇다 하더라도 A 기관에서 십삼 개월째 보고 B, C에서 십오 개월, 이 개월 텀으로 보게 되면 당연히 보는 시스템이라든지 안에서 평가 좀 디테일이 좀 다르니까 아이한테는 그동안 학습했던 게 크게 유리함으로 작용되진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 지점에서 자존심 상할 수 있죠. 그래서 그거 저는 좀 같은 학원으로 차라리 레테를 보는 게 사실 레테 개념으로 봤을 때는 얼만큼 늘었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좀 낫다고 생각을 합니다. 뭐 디테일적인 거는 이제 판단을 하시고요. 그래서 이렇게 텀이 너무 짧았고 심지어 학원도 다른 쪽으로 이제 레테를 본 게 저는 조금 예, 아쉽습니다. 네. 성실성, 성실한 거랑 관계가 없게 되는 거죠. 네, 성실하더라도 애한테 수영을 가르쳤는데 갑자기 좀 비약을 하자면 갑자기 뭐 육상을 이 개월 사이에 두고 이렇게 평가한 거다. 거의 뭐 그 정도 급은 아니지만 거의 꺾어진 게 어떤 의미인지 알겠죠, 그죠? 그렇게 확 꺾이니까 애 입장에서는 네, 자존심 상할 만하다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일관성 있게 좀 레테나 이런 것 좀 보는 게 낫지 않았을까. 네, 저도 뭐 레테 시스템을 더 자세하게는 모릅니다만은. 그 다음에 음, 성실한 거는 되게 좋죠. 저희 집 첫째도 참 성실합니다. 근데 와, 지금 이월달 공부하는 거 보니까 일 번에서 칠 번까지 있었잖아요. 그죠? 리팍부터 와, 이거 단어장에 화상영어까지, 야, 종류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진짜. 시-, 전체 시간 자체는 지금 한 백이십 분? 하루에 뭐 그 정도 두 시간 내외인 것 같은데 학습적인 요소로 두 시간이면 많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학습적인 요소로 지금 두 시간을 깔아 놓으셨거든요. 요거 구조조정해야 됩니다. 맞잖아요. 지금 습득적인 것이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 습득적인 거, 애가, 그쵸? 애의 강점을 좀 살릴 수 있는 그런 게 삼 학년 때부터 거의 보이질 않고 있거든요. 그래서 성실하고 노력은 하지만 언어적인 거가 지금 감이 없다고 하셨는데 언어적인 걸 키울 수 있는 공부하고 조금 거리가 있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독서를 한다든지 그림책을 한다든지 이런 아이가 조금 더 말랑말랑하게 즐길 수 있는 부분, 그게 조금 더 들어가 있어야 되지 않을까. 그리고 기존에 하-, 너무 학습적인 것들은 좀 저는 쳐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직설적으로도 말씀드리자면 그렇잖아요. 뭐 단어라든지 리딩이라든지, 리딩도 사실은 원서를 능가할 수 있는 리딩은 이 시기 때까지는 별로 없습니다. 물론 뭐 미교라든지 이런 거로 복합적으로 할 수는 있겠지만 학습적인 게 지금 많다라는 게 제 결론입니다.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이렇게 되면서 사실 또 목표점은 또 레테로 가고 있어요. 굉장히 무겁죠. 전체적으로 보면 영어 공부가. 그러니까 너무 힘들어할 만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제 거 사과책도 하시고 이렇게 정답률도 많았잖아요. 그죠? 사실 문법 지금 육 학년이기 때문에 이제 중학 문법 조금 다루는 거는 괜찮다 생각되지만, 어, 전체적으로 굉장히 좀 많거든요. 이걸 격일제로 하든지 해서 다이어트를 좀 했으면 좋겠어요. 하루에 이거를 칠 번까지 다 한다는 것은 아이한테 굉장히 좀 무겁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리고 레테. 레테에 대해서 경쟁심을 아이가 느끼고 하고 싶어하는 거 지금 그래서 결론적으로 애가 아이랑 지금 학원 갈지 말지 고민 중이다. 학원에 가면 제가 말씀드리는데 지금 이 시스템에서 습득에 관한 어떤 영어가 전혀 없는 상태에서 학원을 간다? 그러면 영어 지금도 무겁잖아요. 더 무겁게 떨어져요. 그리고 저는 타 과목이라든지 이런 것도 굉장히 궁금합니다. 왜냐하면 타 과목도 해야 될 게 지금 굉장히 많아질 텐데 영어가 지금 굉장히 무거워졌어요. 예, 무거워졌어요. 그래서 어, 대형 학원을 보내서 적응하는 게 좋을지. 지금 어머니께서 마음이 솔직히 많이 기울은 거 아닌가요? 네. 네. 약간 중간부터 학원을 가기 위한 공부처럼 이게 약간 영어가 더 끌려가 버렸어요. 그래서 영어 지금 되게 무거운데, 아, 학원을 보내실 거면 영어 학원 가면 과제 뭐 훨씬 더 많아지거든요. 아까 거론했던 그 학원 같은 경우에는. 그렇기 때문에 좀 집에 있는 거 좀 줄여주시고 즐겁게 할 수 있는 거 조금만 녹여주시는 게 낫지 않을까. 지금 줄여주는 거 격일제든 뭐든 해서 거의 제가 볼 땐 절반 수준으로 좀 확 줄여주세요. 네, 차라리 공부했던 거 학습 중에 학이 중요한 게 아니라 습, 익히는 게 훨씬 더 중요합니다. 복습할 수 있는 시간을 훨씬 더 늘려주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거를 좀 구조조정을 한 다음에 애가 좀 이렇게 좀 숨구멍이 나오면 그때 가서 다시 이제 학원에 대한 걸 좀 고민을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고요. 두 번째, 이 방식으로 혼공을 유지해도 좋은지, 음, 일단은 줄여보세요. 예, 반반 정도로 줄여서 격일제 정도로 이렇게 하던지 요렇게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해보고 좀 학원과의 좀 상관관계를 결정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고민이 사실은 학원 난 너무 보내고 싶어요. 애가 경쟁심도 있고 잘 할 것 같은데 혼공쌤 보내도 돼요? 질문에 사실 세 개를 한 개를 요약하면 그거예요. 꿰뚫자면. 예, 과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학습적 요소가 너무 많습니다. 제 아이라고 하면 어, 지금 학습적 요소 저는 좀 약간 부담을 덜어줄 것 같아요. 그래서 했던 거 격일제로 하던지 아니면 주 중에 이렇게 계획표를 작성하던지 아이랑 함께 네, 우리 학습장과 조금 분산시켜보자 해서 조금 네, 계획표를 수정하셔서 공부하고, 레테 같은 경우에도 네, A에서 B, C로 갔기 때문에 네가 조금 그랬던 거야 라고 다시 한번 좀 알려주세요. 아이의 자존감을 제가 볼 땐 조금 네, 오해를 풀어서 회복을 좀 시켜줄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두 개 일단 조정을 해서 애가 조금 가벼운 상황에서 좀 즐겁게 공부하는 걸 보면서 그 다음에 다시 이게 뭐 레테를 보던지 해가지고 도전하시는 게 좀 낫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과제가 훨씬 더 많아질 거라는 것은 기정사실이니까 그거는 각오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이한테도 주지를 반드시 시켜줘야 됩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요렇게 해가지고 상담해봤는데, 음, 본인이 객관하기 상당히 어렵죠. 어렵죠. 어머니께는 말씀드리고 싶네요. 레테를 궁극적으로 보는 목적은 어, 무엇인지, 예, 그냥 좌표를 잡기 위함인지, 아니면 진짜 이 학원에 보내고 싶은 생각이 지금 굉장히 큰데 그 전에 아이가 이렇게 처해 있는 혼공에서 브릿지, 아이한테 약간 좀 이렇게 유도를 하기 위한 브릿지 역할인 건지 한번 자문을 해보시거나 아이하고 좀 상의를 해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 두 번째, 타 과목 지금 공부 상황 알 수가 없지만 타 과목 속에서 영어의 비중이 지금 어느 정도인지 제가 봤을 땐 굉장히 무거워 보이거든요. 물론 이제 사시는 어떤 학군이 뭐 교육 특구인지 어떤지는 잘 모르겠지만 여전히 아이가 지금 버거운 분량은 아닌지 다시 한번 아이한테 좀 이렇게 체크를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두 가지를 어 제가 좀 말씀드릴 테니까 한번 체크해 보시고 이야기해 보시고 좀 더 나은 방향으로 결정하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저 오랜만에 저도 상담 컨텐츠 해봤는데, 아, 네. 이 좋은 어떻게 사연이 있어서 이렇게 했습니다. 이게 뭐 앞쪽에 인적사항과 관계될지도 모르는 부분들은 다 이렇게 쳐냈고, 어, 기본적인 거 이렇게 공유를 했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어, 본인의 어떤 의견 이런 거 한번 남겨주시되, 너무 이제 뭐 비판적인 것보다는 이분이 실제 해결하는 데 도움이 될 만한 그런 이제 의견, 어, 그런 거 이렇게 따뜻하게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혼공 훗!